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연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이 차선 도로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 건평이 이백삼십팔 평인 중대형 사이즈 매물입니다. 호이스트가 십 톤 더블 일 기가 설치되어 있고 오 톤 싱글 삼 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총 네 개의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높이는 처마 기준 십 미터로 매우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 내부에 약 열네 평의 준 이 층 사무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조암아이씨에서 약 십 분 정도의 거리이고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어서 대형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용도는 공장이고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또한 본공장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전력이 이백 킬로와트 인입되어 있어서 철강이나 사출업체 등과 같은 고전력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매우 좋은 조건입니다. 본 매물의 건평은 이백삼십팔 평이고 토지 면적은 이천삼백칠십오 제곱미터로 약 칠백십팔 평이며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칠일입니다. 부지 면적이 좀 더 필요한 경우에는 허가를 득한 바로 옆 토지 백칠십오 평을 저렴하게 평당 백삼십만 원에 매수 가능하십니다. 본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삼백이십일만 원으로 이십삼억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다양한 임대 매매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딱 맞는 매물을 찾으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구독하시면 최신 정보를 자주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